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주께로 6월 20일 토요일 큐티 가이드 영상을 통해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날마다 주께로 큐티 가이드 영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열어가는 성도님들이 복 있는 자의 자리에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이 오늘도 성도님들이 하시는 모든 일들이 순조롭고 형통하고 평탄함을 마음껏 누리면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시편은 우선 시로 표현되어 있어서 이해하기 그다지 어렵지 않고 가슴 깊이 다가오는 진한 감동과 시인들의 실패와 좌절을 통한 삶의 교훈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살아가면서 경험할 수 있는 모든 문제를 지극히 개인적이고 또 실제적으로 다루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요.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신앙 지침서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믿음으로 바르게 길을 찾아가며 살아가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이 시는 의로운 자를 핍박하는 자들이 갖은 음모와 방책을 꾸미나 결단코 하나님에게 벌을 받을 것이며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된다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본 시의 저작 시기는 다윗이 사울의 박해를 받을 때 혹은 압살롬의 반란이 일어날 무렵 등으로 보는 견해들이 있으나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 시에는 신변의 절박한 위험이 별로 표출되지 않고 음모와 흉계에 대한 언급이 나오는 것으로 보아 압살롬의 반란이 무리 이겨가던 시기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날마다 주께로 큐티책은 다 펴고 계시지요? 그러면 함께 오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시편 64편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로 인한 즐거움입니다. 자, 그러면 내용 관찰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근심하는 소리로 부르짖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본문에 나오는 근심하다는 슬퍼하다 혹은 묵상하다는 뜻의 동사입니다. 억울한 일 등을 당하여 심히 슬퍼하거나 그것을 불평으로 표출하는 것을 가리키고 있지요. 소리의 뜻은 불편한 심기를 드러낸 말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악인들로부터 겪고 있는 억울한 일들로 슬퍼하거나 혹은 불평을 표출하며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어 악인들 때문에 겪어야 하는 문제들을 더 크게 보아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될 것 같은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근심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편 4편 4절 말씀에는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시편 7편 1절에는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다윗은 삶의 작고 사소한 부분들까지 하나님께서 직접 간섭하시고 다스리시고 인도해 주시는 축복의 손길을 늘 느끼며 말씀을 붙들고 지금까지 많은 삶의 위기를 극복하며 살아왔지요. 그런 다윗에게도 한없는 연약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그렇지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간곡하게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알고 있었어요. 자신을 믿음으로 바르게 세워주고 악인들로부터 보호해주고 지켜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것을요. 그래서 겸손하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나아가는 믿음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도님들은 다윗과 같이 악한 사람들 때문에 어려움이 왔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불평을 표출하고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시겠어요? 아니면 다윗의 믿음의 삶의 교훈이 되어 기도에 힘쓰시겠습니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기도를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문제를 해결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악인들이 의인을 곤경에 빠뜨리는 모습은 어떠합니까? 5절에서 6절입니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는 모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악인들은 다윗으로부터 백성들을 이간질시키기 위하여 비방하고 치명적인 피해를 입히려고 하고 있으며 백성들로부터 멀어지게 하기 위하여 왕위를 빼앗으려고 했을 뿐더러 죽이기 위하여 효과적인 방법을 모색하고 곤경에 빠뜨리기 위하여 왕위에서 쫓아내 그 자리를 차지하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악한 말과 행동으로 다윗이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고 가 곤궁에 처하게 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자신을 낳아주고 길러주신 아버지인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악하게 할 수 있을까요? 다윗의 모든 것을 빼앗아 가고 죽이려고까지 하고 있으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압살롬의 모습을 보면서 악한 사람들의 표본적인 모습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 악인들이 행위에 어떻게 벌하신다고 합니까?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저희를 쏘시리니 저희가 홀연히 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저희가 엎드러지리니 저희의 혀가 저희를 해함이라. 저희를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다윗을 해치려고 했던 악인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결국 해를 당하는 것은 도리어 악인들이라는 사실을 극명하게 말씀을 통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악인들의 멸망이 시급하고 예기치 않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다윗을 해치려고 하는 자신들이 음모가 완전할 뿐만 아니라 비밀 유지가 철저하게 이루어졌다고 스스로 생각하면서 그들은 자신들의 실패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을 악인들에게 멸망이 시급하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들의 악한 행위를 지켜보고 계시던 하나님께서 급작스러운 심판을 받게 하실 뿐만 아니라 악행을 일삼다가 패망한 자들에 대한 조롱도 함축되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인간에게 심어주셨던 인격은 바르고 곧고 정직한 것이었는데 인간은 지음받을 때의 형상을 모두 잃어버리고 점점 나쁜 길로 빗나가 영적으로 타락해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어주셨던 인격이 회복되어 바르고 곧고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큐티는 삶의 적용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것 기억나시지요? 10절 말씀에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이러한 즐거움은 하나님께서 다윗 자신을 환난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셨음을 인하여 나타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악인들로 인한 어려움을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통해서 극복해 나아가고 그로 말미암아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모습으로 회복되어 감을 보게 되지요. 이번 주일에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신 말씀이 기억나시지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기억을 더듬어 보면 생각이 나실 거예요. 말씀을 통하여 큰 은혜와 감동과 위로가 있었다는 이야기를 성도님들에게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성도님들, 잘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조금 부족해도 괜찮아요.
공이 몸을 맞고 나아가도 몸이 아파서 힘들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일루를 향해서 나갈 수 있으면 되는 것이니까요. 그리고 믿음으로 또 힘을 내어 살아가면 된다고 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확진자가 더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가슴이 답답하고 짜증이 나기도 하지요. 힘을 내세요. 다윗과 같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삶으로의 회복이 되었던 것 같이 어렵고 힘든 삶의 형편 속에서도 힘을 내시고 하나님 때문에 즐겁고 행복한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힘차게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윗과 같은 위대하고 차원 높은 신앙의 모습을 본받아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하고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